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여기는 진짜 완전 외곽인데 한옥이라든지 약간 좀 이런 즐거움, 산 안에 갇혀있는 아름다운 카페가 있어서 저도 와봤거든요. 오늘 이 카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에 있는 카페보다 드라이브가 먼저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카페 운암은 공주 마곡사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옥으로 만들어진 이 카페 생각보다 멋진 한옥의 아름다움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지역 특산물로 만든 베이커리 메뉴도 있었어요. 맛있겠더라고요. 보통 카페는 물을 제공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맥문동차를 줍니다. 저도 한 잔 밖에서 마셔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과 가벼운 빵 하나를 시켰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기대가 많이 됐습니다.
되게 트레이랑 이런 게 되게 깔끔하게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커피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원두를 딱히 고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냥 주시는 대로 먹어야 된다. 커피 내부터 특별하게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보이지가 않았는데 그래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약간 커피 자체가 되게 고소한 부분이 되게 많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하고 먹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특히 빵하고 먹었을 때도 궁합이 되게 잘 어울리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고소하게 떨어지네요. 산미는 별로 안 느껴져요. 여유 있게 천천히 먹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 이거 좀 좋아하는데 따뜻한 커피를 이렇게 좀 두꺼운 잔에 열을 좀 잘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은 저는 되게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무겁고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저는 꽤 괜찮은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빵도 같이 한번 먹어보면서 말씀드리면, 근데 뭐 빵은 딱히 여기서 직접 만드신 것 같지는 않아요. 빵 구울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것도 안 보이고 납품받아 쓰시는 것 같은데 빵하고 어울립니다. 빵하고 어울리는 세팅이에요. 아주 괜찮습니다. 단 빵하고 먹어도 꽤 괜찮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원래 이런 카페들이 사실 커피가 엉망인 경우들이 꽤 많은데 커피가 저는 꽤 괜찮았어요. 좀 사실 많이 놀랬습니다.
저는 이 카페의 매력을 산책로라고 생각해요. 카페 뒤에 있는 산 같은 언덕을 올라갈 수 있는데 경사가 꽤 되더라고요. 위에서 보는 전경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눈에 한눈에 촥 들어와요.
이 카페는 오는 길 자체가 조금 힐링이 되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오는 길이 굽이굽이 과정 과정마다 시골 외곽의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꽤 즐거운 마음으로 드라이브하는 심정으로 왔어요.
이 카페 잔디밭도 함께 있어서요. 아이들과 함께 와도 너무너무 좋겠더라고요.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 근처에 또 마곡사가 있는데 그 마곡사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저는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카페는 이제 연휴 때 어디 뭐 딱히 갈 데는 없고 한 반나절 어떻게 좀 갔다 올 만한 데 없을까? 그럴 때 갈 만한 카페 이만한 곳이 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 돼서 오시면 꽤 분명히 좋은 경험 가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연휴 마지막 날 외곽으로 드라이브를 생각한다면 이 카페 잊지 마세요.
전 앞으로도 다양한 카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카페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